반갑습니다. 꿀곰이입니다. 자, 이블조를 방금 전에 잡았어요. 이블조를 다 방금 전에 잡았고, 방금 전에 잡아서 이제 방어구랑 어, 무기들 각각 이제 어떻게 생겼고 정보는 어떤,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확인하려고, 아니 확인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까도 했지만 따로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 다시 틀었고요. 대검부터 시작할, 대검부터 태도, 쌍검, 한손검 이렇게 지그재그 순으로 이렇게 시작할게요. 대검 전체 표시로 제일 아래쪽에 있습니다. 이블조 파생. 이블조 파생이라고 해서 이제 이블조 거는 이제 흑강, 용산용 파생, 환수 파생, 막 용곡, 용골 파생, 골추용 파생 이런 것과 달리 이제 이블조는 공폭룡 파생이 아닌 이블조 파생으로 따로 나왔습니다. 자, 대검. 처음에는 버서크 소드입니다. 버서크 소드고 재료는 공폭룡의 흑린 여섯 개, 발톱 두 개, 큰이빨 세 개, 타익 두 개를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최종 업그레이드는 레오 칠 단계까지 돼있고 이름은 앵기시라고, 앵기시, 이상한데? 앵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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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앵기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자, 레어도 칠짜리로 공격력 천백사, 꽤 높은 편이죠. 예리도는 파란색이고요. 역회심 삼십 퍼센트, 용속성 이백사십, 용복력 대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착용샷을 제가 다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등에만 매달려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생긴 거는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멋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다음은 이제 태도. 태도도 <clears throat> 아까 보니까 태도랑 다 재료는 이제 시작 재료는 다 똑같아요. 흑린 여섯 개, 발톱 두 개, 큰이빨 세 개, 타익 두 개로 시작템은 다 똑같은 것 같으니까 이 뒤로는 더 이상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자, 태도 첫 번째 만들 때 크룰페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얘도 레어도 칠짜리에서 다 멈춥니다. 레어도 칠짜리에 예리도는, 어, 파란색이고 역회심이라는 거 다 똑같고요. 용속성에 용복력이 대자라는 것까지 똑같아요. 대신 용속성 데미지가 살짝씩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배제하고 설명, 아, 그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캘러비티 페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고 공격력은 칠백오십구입니다. 네, 착용샷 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 간지나죠? 제가 태도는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엄청 멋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 역회심이라 해도 태도는 아무래도 간지가 나요. 검이 너무 커가지고.
그렇고요. 쌍검. 쌍검도 이블조 파생으로 제일 아래쪽에 있고요. 자, 이름은 분노의 쌍검. 재료 똑같고요. 자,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라프, 라스프레데터, 라스프레데터라고 해서, 어, 공격 레어도 칠에 공격력 삼백팔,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하고요. 착용샷을 보게 되면은 솔직히 하트 같아요. 내가 봤을 땐 이건 하트야. 나의 마음을 받아줘. 이블조가 남긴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네, 죄송합니다. 자, 한손, 한손검 보, 볼게요. 한손검. 한손검의 이블조 파생은 이름 페이털조. 페이털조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페이털 바이트라고 바, 바뀌고요. 공격력 삼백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착용샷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의 방패를 가지고 있고요. 끝에 약간 이빨을 달아놓은 듯한 느낌. 그리고 체인이 감겨 있어서 좀 더 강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손 검인데 내가 봤을 땐 몽둥이에요. 그냥 가시 달린 몽둥이 있잖아요. 양아치들이 쓰는 거. 간지나요. 한손검 유저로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다음 해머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해머를 보게 되면, 자, 이름 혼돈의 해머. 혼돈의 해머고 업그레이드 했을 시에 카오스 러쉬라고 이름이 바뀌게 되고 공격력이 천백구십육입니다. 정말 높죠? 아까 대검이 천백사였나 그랬는데 얘는 해머인데 천백구십육을 가지고 있어요. 천백구십육이면 웬만한 거 따라갈 그게 없어요. 네, 있네요. 네, 솔직히 센 거 많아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이불조개 역해심이라는 그것만 배제하면은 깡댐 자체는 매우 높고요. 용복력 대가 있어서 고룡들 잡을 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도 이거 가지고 싶고요. 이것도 만들고 싶은데 뭐 약간, 어, 해머가 약간 정말 혼돈 카오스, 혼돈의 카오스처럼 생겼어요. 이름, 이, 이름 그대로 진짜 혼돈의 카오스처럼 생겼거든요. 방금 누가 똑똑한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아무튼 혼돈의 카오스처럼 생겼고요. 이름처럼. 얘 이름이 어, 처음에는 혼돈 해머, 두 번째는 카오스 러쉬. 이블조 머리를, 어, 축소해서 갖다 붙여놓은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수료피리 보겠습니다. 수료피리는 이제 이블조 파생으로 내려가 보면 자, 쇠박의, 쇠박의 폭룡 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최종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레어도 칠에 딥베로우, 어, 딥베로우 이름이 되게 <clears throat> 되게 괜찮아지네. 딥베로우 해서 공격력 구백이십사, 나쁘지 않은 데미지고요. 거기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어, 버프는 자기 강화 있고요. 자기 강화에 이번에 공격 이제 이속업 대신에, 어, 그 공격력 강화랑 튕겨내기 무효로 들어갔을 거예요. 자기 강화 쓸 수 있고 공격력 up 대를 쓸 수 있고 체력 up 대를 쓸 수 있어요. 이거는 아마 체력 회복은 아닐 거고 내가 봤을 때 비약, 비약 효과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비약 효과처럼 이제 체력의 그 max 에이치피를 늘려주지 않는가. 근데 이게 체력주를 박았는 거에서 체력주에 대해서 효과가 있는지 그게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정확히 모르겠어요. 수류피를 잘 안 써서. 풍압 무효 쓸 수 있고요. 방어력 up 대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사-, 착용사 한번 볼게요. 얘가 좀 높아서 잘 안 보이는데 미안해요. 약간 느낌상으로는 약간 이불 쪽 허벅지를 뜯어서 갖다 붙여놓은 것 같고요. 다음은 <clears throat> 건랜스 보고 랜스. 건랜스, 건랜스는 자, 첫 번째 이름은 우욕의 건랜스 해서 레어도 육이고, 자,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폭총창의 그라그리드로 바뀌게 돼요. 이름이 많이 바뀌죠. 폭총창, 폭총, 폭총창 그라그리드, 폭총, 폭총창, 발음이 어렵네. 폭총창 그라그리드. 레어도 칠에 공격력 오백이십구를 가지고 있고요. 역해심이고, 이제 포격 타입은 방사형이고 포격 레벨은 레벨 삼입니다. 착용사즈 보게 되면은 방패에 약간 얼굴 모양이 약간 보여요. 어, 위에 양쪽으로 눈이 달리고 밑에는 입, 입이 달린 것처럼 방패가 얼굴 모양을 하고 있네요. 제가 보기에만 그런 것 같을 수도 있고요. 자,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잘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아주 우랑, 우람, 우람하게 생겼어요. 크고 아름답다라는 말을 이때 쓰는 게 아닐까. 네. <clears throat> 랜스, 보-, 랜스 보겠습니다. 자, 비애의 중창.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 어트로시스 타워. 레어도 칠짜리에 공격력 오백이십구, 역해심이고요. 용병력 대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랜스라 크게 달리 막 설명할 게 없네요. 방패는 이제 일단 원형 모양을 띠고 있고요. 약간 톱니바퀴 형태로 체인이 십자가로 감겨있죠. 그리고 랜스를 보게 되면, 아, 이것도 좀 커서 안 보이는데 얘도 암튼 크고 아름답게 생겼으리라 믿습니다. 다음은 슬래시 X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X.
튜란노스라고 처, 처음엔 이름이 붙어 있고요. 두 번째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테라 튜란노스라고 붙게 되네요. 앞에 테라만 붙네요. 튜란노스에서 테라 튜란노스로 레어도 칠짜리고요. 공격력 칠백칠십을 가지고 있고 역해심에다가 용속성이고 용복력 대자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자, 병 종류는 강격병이고요. 착용샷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쉽게도 검 모양이라든지 거, 도끼 모양을 볼 수 없다는 게 정말 아쉬운데요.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상당히 밸런스 있게 생겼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지엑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지엑스는 이제 자, 또 내려가고요. 차지엑스는 자, 첫 번째는 포악의 승부입니다. 포악의 승부고 최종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데스토네이터로 바뀌게 됩니다. 공격력 칠백구십이를 가지고 있고요. 강속성병입니다. 가-, 강속성병입니다. 자, 최근까지만 해도 유탄병으로 이제 꿀 빠시던 분들이 많았어요. 디아블로스라든지 무격주 받고 유탄병으로 꿀 빠시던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패치로 인해서 유탄병보다는 강속성병을 이제 좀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아, 정확히 어떤 내용으로 바뀐지는 나중에 다른 분들 설명 많으실 거고요. <laughs> 아무튼 저는 차지엑스를 많이 쓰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착용샷은 이제 자, 기본 포지션은 이제 한손검과 방패죠. 방패는 이제 아까 랜스랑 비슷하지만 좀 더 톱니바퀴가 자잘자잘하게 더 많이 붙은 듯한 느낌이고요. 어, 원형 방패, 방패 한손검은 작게 나와 보이는데 이제 진짜 전기톱처럼 보-, 생겼죠? 한손검이 전기톱입니다. 전기톱에 동그란 원형 톱니바퀴, 가운데는 약간 사자 모양의 얼굴이 박혀 있고요. 상당히 간지나게 생겼어요. 저는 간지가 최고입니다. 게임하면서 간지가 나야 게임할 맛이 나죠. 자, 다음에 조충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충곤. 조충곤. 자, 처음 이름은 배드윙입니다. 배드윙으로 이제 어, 스포, 스포 사진에서 많이 봤었죠? 배드윙. 이거는 백 퍼센트 조충곤이다 라고 보여주는 사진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물론 만드는 재료는 아까와 다 똑같고요. 자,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그런지 스톰으로 레어도 칠, 공격력 육백팔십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용속성이고요. 용복력 대자, 그리고 사냥벌레 보너스가 체력 강화입니다. 회복 강화 체력입니다. 네. 착용샷을 보게 되면은 아, 보라색 맛 나짱 좋죠. 저는 보라색이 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정말 좋더라고요. 생긴 것도 나쁘지 않게 생겼고 제가 봤을 땐 이거 생각보다 많이 쓸 거라고 생각되지, 아니 느껴질 것 같네요. 물론 룩을 위해서라면요. 다른 성능은 다 만들어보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개 남았는데요. 라이트 보건 한번 볼게요. 자, 라이트 보건은 이블 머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최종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매드니스 그립으로 바뀝니다. 공격력 이백구십구를 가지고 있고 역해심이고 흔들림이 대자입니다. 특수탄은 기폭용탄을 사용하게 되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탄은 통상탄, 통상탄으로 일, 이, 삼 레벨을 가질 수 있고요. 일 레벨 세 발, 통상탄 두 발, 아, 이 레벨 두 발, 일 레벨 한 발 가질 수 있습니다. 관통탄은 삼 레벨을 두 개를 가질 수 있고, 산탄도 마찬가지로 삼 레벨을 두 발 장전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갑 유탄을 일 레벨 두 발, 이, 삼 레벨 각각 한 발씩 장전할 수 있고요. 독탄 이 레벨을 다섯 발을 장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한 번 걸 수 있는 정도의, 어, 양이죠. 그리고 수면탄 일 레벨 쓸 수 있, 일 레벨 다섯 발 쓸 수 있고요. 멸기탄 일 레벨 다섯 발, 이 레벨 다섯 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멸룡탄 세 발에 참열탄 두 발, 귀인탄 두 발, 포획용 마취탄은 두 발 사용할 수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참열탄이랑 철갑유탄, 수면탄을 적절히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라보건의 새로운 바람이 불지 않을까. 하지만 역해심이라는 거. 자, 착용샷은 이제 약간, 어, 십자가 모양의, 십자가 모양으로 생겼고요. 손잡이가 저기 달렸는데 위에 가시가 달린 걸로 봐서는 견착을 하게 되면 매우 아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헤비 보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헤비 보건은 이제 폭식의 중노. 최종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안피디그라라는, 안피디그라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고요. 공격력은 삼백사십오로 라이트 보건보다는 조금 더 높은 데미지를 가지고 있죠. 흔들림은 대자고 특수탄은 저격용탄 아닌 기관총, 기관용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이제 탄을 보도록 할게요. 탄은 통상탄 일, 이, 삼 레벨을 각각 일곱 발, 여섯 발, 네 발 사용할 수 있고요. 관통탄 삼 레벨 세 발, 산탄 삼 레벨 세 발, 철갑유탄 이, 삼 레벨 각각 세 발씩 장전할 수 있고요. 확산탄 이, 삼 레벨 각각 한 발씩 장전 가능합니다. 독탄 이 레벨을 다섯 발 장전할 수 있고요. 수면탄 일, 이 레벨을 각각 오, 다섯 발, 세 발 장전하고 다닐 수 있겠네요. 멸기탄도 일, 이 레벨 사용 가-, 가능하고요. 멸룡탄, 참열탄, 용격탄, 귀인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획용 마취탄은 언제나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죠. 착용샷은 반으로 접혔기 때문에 잘 안 보이실 수 있지만, 자, 옆에 이미지를 보게 되면 저렇게 길쭉하게 들고 다닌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총구가 어디죠?
아래쪽에 총구가 달렸나? 네, 아래쪽에 총구가 달린 걸로 느껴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활은 이벤트로 나온 이 엘로이 활 위쪽에 이블조 파생으로 따로 나와 있고요. 이름은 폭죽의 흉노. 최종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면 비란 블레이즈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고요. 레어도 칠에 공격력 이백칠십육, 역해심 뭐 나머지 다 똑같고요. 장착 가능한 병으로는 적, 접격병, 간격병, 독병이 있습니다. 자, 착용샷은 역시나 접혀있기 때문에 어떻게 생긴지 정확히 모르겠고요. 자, 이렇게, 어, 미리 보기 이미지에도 활대가 없는 걸로 봐서는 어떻게 쏠지 정말 궁금해요. 내가 활 유저는 아닌데 좀 궁금한 게 있기도 하고요. 이게 활대를 피면은 뭔가 탁 나온 게 있어야 되는데 다른 이렇게 활처럼 이게 활대가 딱 있고 줄이 걸려 있어야 되는데 이 흉노는 대체 어떻게 쏘는 거죠? 활 쓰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기는 다 봤고요. 아, 무기 이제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 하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제 무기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를 봐야 되니까, 자, 한손검은 이제 이블조 파생을 보면은 고령의 비 다섯 개 들어가고요. 어, 공폭룡의 두 갑각 두 개, 큰 이빨 다섯 개, 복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복은 참고로 머리, 배, 꼬리 절단해서 머리 파괴, 어, 배 파괴, 꼬리 절단 그 세 부위에서 나오니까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복은 확실히 많이 낮은 그 출현? 드랍, 아, 드랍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것도 나중에 조사 퀘스트를 많이 가야 될 것 같고요. 어, 다른 무기들도 이렇게 두갑과 큰 이빨 복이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어, 이제 방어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래시 X도 똑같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슬래시 X 이블조 파생 두갑과 큰 이빨 복 두 개, 다섯 개, 한 개 각각 똑같습니다. 다, 다 똑같은 재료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제 방어구 한번 볼게요. 자, 이블조기 때문에 반기스라는 이름의 알파, 베타로 나와, 나와 있고요. 자, 착용샷을 보게 되면은 매우 흉악하게 생겼습니다. 마치 히어로물에 나오는 악당같이 생겼네요. <laughs> 아, 너무 무섭게 생겼잖아. 반기스 베타는 이제 더 악당처럼 생겼어요. 마징가 제트 머리에 약간 뿔 달라, 뿔 달라놓고, 마징가 제트 아니죠. 어, 파워레인저에서나 보던 그 악당들이 나온 듯한 느낌을 받게 되네요. 자, 이것들의 이제 스킬, 스킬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반기스 알파 다 꼈을 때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괴왕 삼.
대형 몬스터 부위 파괴가 쉬워지는 파괴양 삼이 달려있고요. 장인 삼이 달려있습니다. 삼을 달게 되면 흰색 예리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괜찮잖아. 한 사, 오 레벨 찍으면 흰색 예리도 꽤 오래 갈 것 같아요. 빨리 먹기 삼 레벨 달려있고요. 힘의 해방 삼 레벨 달려있습니다. 힘의 해방은 일단 참고로, 어, 보스를 만나고 몇 분 후였나? 아무튼 그때 동안에 이제 스킬 발동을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정확한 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공격 삼 레벨 달려있습니다. 어, 세트 효과가 없네요? 얘가? 세트 효과가 따로 없네요. 장비 스킬, 전신 스킬은 뭐죠? 전신 스킬. 이게, 아, 이게 장비 스킬이랑 이제 장식주 스킬이랑 다 따로따로 들어가나 봅니다. 전신 스킬로 보게 되면은, 어, 그러네요. 이제 장비 스킬이랑 장식주 스킬이 따로, 모르겠네요. 자, 베타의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완전 악당같이 생겨가지고. 자, 빨리 먹기 삼 레벨 베타입니다. 빨리 먹기 삼 레벨, 힘의 해방 삼 레벨, 공격 삼 레벨, 파괴 일 레벨이 달려있어요. 근데 이제 장식주를 보게 되면은 머리에 슬롯이 세 개짜리 한 개랑 한 개짜리 한 개가 있어요. 어, 괜찮은데? 칠, 레어도 칠 레벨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소켓 수가 상당히 괜찮아요. 어, 갑바에도 삼 레벨 한 개가 달리고요. 장갑에도 이 레벨짜리 한 개가 달립니다. 이거 하이, 코일, 하이에는 이제 삼 레벨 한 개랑 일 레벨 한 개로 총 두 개를 넣을 수 있고요. 신발에는 일, 신발에는 일 레벨짜리 두 개를 끼울 수 있습니다. 자, 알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는 머리에 한 개짜리 장식주 한 개, 갑바에 두 개짜리 한 개, 장갑에 못 답니다. 그리고 하이에 한 개짜리 소켓 한, 소켓 한 개짜리 한 개 달 수 있고요. 신발에도 물론 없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이번에 새로 패치된 이블조 거 확인해 봤고요. 자, 이 정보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